했을 때 우리 개개인의 그런 모습들은 어, 우주에 다 다른 표현이에요. 같은 우주이지만 다 다른 표현이죠. 그러니까 다 다른 표현 그 자체가 다 필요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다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자체로도, 그냥 그 자체로도, 그, 그 다름으로 존재한 자체로도 우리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어, 생각해요. 보통 이제 사람들이 자기와 이제 남을 비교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어린 나이에 뭐 큰 성취를 이루거나 아니면은 막 세계 정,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막 여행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아, 나는 왜 저렇게 하지 못할까? 아, 나는 저 사람처럼 왜 저렇게 활동적이지 못할까? 음, 나는 참 저 사람에 비해서 어, 좀 초라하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요. 또 막 사회적인 성공, 막 부를 이루거나 뭐 이런 성공한 사업가들, 이런 사업가들 보면은 많이 부러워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롤 모델로 삼고 막 따라가려고 하잖아요. 아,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되지 못하지? 아, 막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라고 많이들 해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정말 내가 그렇게 되고 싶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그런 막 이렇게 활동적이고 밖에 나가서 뭐 사업을 하고 성취를 하고 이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냥 조용히 이제 집에 있거나 뭐, 음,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자기가 그걸 모를 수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느끼고 이런, 이런 사람인데 음, 세상이 이런 뭐 다른 어떤 롤 모델을 정해놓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야 라고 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내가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고 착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어, 우주를 탐험하고 <laughs> 막 사업체를 벌이고 뭐 큰 성공을 이루고 이런 사람들도 필요하죠. 이런 사람도 필요하지만 어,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가드닝을 하고 어, 아니면 산속에 들어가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돌을 닦고 그런 사람들도 우리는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꼭 어떤, 어떤 그 롤 모델만이 옳은 게 아니고요.
그냥 내, 나는 다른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 속에 어떤 에너지가 있는지, 나는 나를 어떻게 표현하기를 원하는지를 한번 잘 조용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것을 알았을 때 그냥 그걸 그대로 인정을 해주고 나 자체로 그냥 그대로, 어, 그 존재 자체로, 어, 사랑을 해주는 거죠. 꼭 무-, 누구와 비교를 하거나 그것이 꼭 사회적으로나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눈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일지라도 나 자신만큼은 그냥 나를 그대로 인정을 해주고 어, 사랑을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남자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뭐 핑크색을 좋아해요. 그러면 음, 너는 왜 남자인데 핑크색을 좋아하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핑크색을 좋아할 수 있어. 나는 핑크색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그대로 그냥 인정을 해주고, 어, 사랑을 해주는 거죠. 그랬을 때 내 안에 있는 생명력과 진짜 나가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생명력과 창조력이, 어, 솟아오른, 오른다는 거죠. 이 내 영혼의 아름다움, 개개인의 내 영혼의 아름다움을 이 세상이, 어, 경험할 수 있도록 내가 해줄 수 있다는 거죠. 내 것은 숨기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쫓아가려고 하다 보면 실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영혼의 아름다움을 밖으로 끄집어낼 수 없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가장 먼저, 어, 내 편이 되어주고 나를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 한번 잘 살펴보고 그냥 내가 나 있는 그대로 내 모습 그 자체로 한번 이렇게 사랑을 해주는, 사랑해주는 그런, 어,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